육상 꿈나무들의 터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육상 명문학교 대구 월배중학교 육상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. 월배중학교 육상부는 이천팔 년 창단 이래 현재까지 백팔십삼 개의 메달을 획득하는 등 육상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올리며 월배중학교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습니다. 육상부는 신성운 코치의 지도 아래 학생들에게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자신감을 길러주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월배중학교 육상부 훈련은 기본기 훈련, 전문기술 훈련, 완성기 훈련, 실전기 훈련 네 가지 방식으로 이뤄지는데요. 기본기 훈련은 기초체력 단련과 함께 지구력, 정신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으로 다양한 체력 요소와 운동기능을 습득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. 전문기술 훈련은 육상 경기 시 스타트 및 경기 운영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 완성기 훈련은 시합에 필요한 체력 향상을 위해 훈련 강도를 높이는 단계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 성과를 올리는 데 도움을 주고자 이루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실전기 훈련은 부상과 같은 안전사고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지속적인 운동 기능을 유지하는 마지막 단계로 상대팀 및 다른 선수들의 분석을 통해 실전 경기를 위한 훈련에 중점을 둡니다.
어, 제가 육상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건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해서 지금 사 년째 되고 있고, 육상을 하면서 보람찬 점은 항상 제 기록을 단축할 때마다 드는 성취감 같은 게 가장 보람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꾸준히 저의 최고 기록을 경신해서 언젠가는 이제 국가대표도 한번 해보는 게 꿈입니다.
어, 매 대회 때마다 조금씩 제 기록을 줄여가면서 나중에는 세계 기록까지 도전해보고 싶어요. 어, 훈련을 할 때는 좀 힘들고 견디기 힘들지만 어, 옆에서 응원해주고 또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얻을 때마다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그냥 취미로 해보자는 생각으로 했다가 이제 같이 운- 중학교 와서도 운동하자고 하- 말씀하셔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그 내년 이천이십사 년 소년체육대회 사백 미터 금메달 따는 게 제 목표입니다.
한편 월배중학교는 이천십구 년 전국 인성교육 실천 최우수학교로 선정되는 등 학생들이 맑고 밝고 건강한 인성과 학력을 갖출 수 있도록 다양한 학교 교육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, 특히 육상부 운영으로 매년 다수의 실적을 올리는 지역 명문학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